안녕하세요. 꽃빛 다육입니다. 많은 분들이 저희 꽃빛 다육을 많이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한데요. 어, 오늘은 이제 낱개로 하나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쪽에 있는 아이들은 이제 저렴이부터 좀 가격대가 있는 아이들까지 있는데요. 지금 눈에 보이는 아이들부터 소개를 할게요. 이 아이들이 이제 헤르메스라는 아이죠. 헤르메스 이 아이들은 이제 어, 이천 원씩 판매되는 아이들입니다. 이천 원씩 판매되는 아이들이고, 네, 아주 묵둥이는 아니에요. 이 아이들이 이제 보라색으로 물이 들어오겠죠. 어, 검정색 포트인데요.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아이들입니다. 십 센티미터에 들어있는, 어, 헤르메스 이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은 폴리린제라는 아이들이죠. 폴리린제도 이렇게 빨갛게 라인이 들어가는 아이들이죠. 이 아이들은 이제, 어, 이 아이들도 뭐, 뭐 삼천 원에 판매되는 음, 폴리린제도 있고요. 자, 이쪽의 아이들은 마룬힐입니다. 마룬힐이 이제 보라색으로, 보라색으로 물이 들어가죠. 이런 치 정도 되는 포트에 들어있는 마룬힐, 그 마룬힐도 삼천 원. 자, 폴리린제 하나, 폴리린제, 폴리린제도 삼천 원, 그리고 헤르메스 이천 원 하는, 예, 요 아이들. 요 아이들은 묵둥이는 아니에요. 묵둥이는 아니지만, 네, 색감도 예쁘게 물이 들어가는 아이들입니다. 가을 성장철에 요 아이들 이제 굳혀가면서 키우면, 어, 내년에는 훨씬 더 멋진 아이로, 예, 성장해 주겠죠. 자, 요 아이들은 야곱세니입니다. 야곱세니 금이죠. 야곱세니 금은 네, 사천 원 판매합니다. 아, 야곱세니 금은 오천 원인데 사천 원에 드리는, 네, 야곱세니 금입니다. 이 아이들 이렇게 해서 야곱세니 금, 야곱세니 금. 네. 자, 이 아이들은 다크아이스, 다크, 다크 아이스인데 사천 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도 다 퍼플색으로, 보라색으로, 음, 물이 들어가죠. 여기는 마론힐입니다. 마론힐 군생이죠. 삼천 원에 판매되고요. 어, 홍포도입니다. 홍포도는 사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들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카시오 적금이죠. 카시오 적금이 군생이에요. 군생이고 만 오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들입니다. 카시오 적금 군생 만 오천 원이고요. 이 아이들은 엘사입니다. 엘사 자연군생이고요. 보통 몇 도가 있는지, 어, 밑에 자구들이 많이 달려있죠. 이 아이들이 아이스 느낌이 나면서, 네, 이렇게 느낌이 있어서 엘사, 엘사라는 이름을 가진 아이들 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들이고요. 이쪽에 보면은 캐라리언이라는 아이가 있어요. 캐라리언. 캐라리언이 이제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가 약간 넘어요. 십 센티미터가 넘는 캐라리언이 만 이천 원에 판매되고 있고요. 이 아이들은 이제 많이 아실 거예요. 로슈아, 로슈아, 아, 로슈아로아, 로슈아로아라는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도 네, 러시아로아 이 아이들도 오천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러시아로아 오천 원에 판매되고 있고요. 여기 아이들은 어, 연지곤지라는 아이들이죠. 연지곤지라는 아이들인데, 어, 시중에서 그 연지곤지가 두 종류로 나오죠. 이렇게 잎이 짧게 나오는 연지곤지가 있고 잎이 길다랗고 가늘게 나오는 연지곤지가 있는데, 그 잎이 가늘고 길게 나오는 그 연지곤지는 어, 뭐 이만 원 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 아이들은 육천 원 하는 연지곤지 군생입니다. 연지곤지 군생 육천 원 하고요. 이 아이는 이스타렐라, 이스트렐라, 이스트렐라라는 아이죠. 몰로랑 많이 닮았죠. 몰로랑 많이 닮았는데 굉장한 한엽을 띠고, 한엽성을 띠고 있죠. 이 아이들이 만 원씩 판매되는 이스트렐라입니다. 이스트렐라. 사이즈는 꽤 큽니다. 십 센티미터가 좀 넘어요. 십일에서 십이 센티미터. 네, 그런 아이들이 있네요. 십 센티미터가 좀 넘는, 예, 이스트렐라, 이스트렐라고요. 이 아이는 안젤리나예요. 안젤리나, 안젤리나인데, 네, 어, 엄청 뭉뚱이네요. 이 아이들. 네, 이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사이즈는 네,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정도 조금 못 되는데요. 이 아이들 가격이 많이 떨어졌네요. 삼만, 삼만 원 판매를 해야 되는데 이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젤리나 이만 오천 원. 그리고 이 아이들은 이제 아사달이죠. 아사달인데 꽤 커요. 자, 이런 작은 사이즈, 네, 이런 작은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가 좀 넘죠. 이 십 센티미터가 넘는 요 아이들이 사만 원, 예, 사만 원 판매는, 판매가 되는 아이들입니다. 네, 아사달 사만 원 하는 아사달입니다. 색감이 굉장히 예뻐요. 한엽성이 뜨고 있고, 네, 어, 꽃처럼 예쁜 아이죠. 이런 아주 새로 들어온 아이들이죠. 요 아이들은 미금이라는 아이예요. 미금 신상이죠. 미금 요 아이는 만 이천 원 하는, 네, 육 센티미터 분에 들어가 있는 이 미금은요, 네, 만 이천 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만 이천 원. 이렇게 까, 라인을, 네, 이렇게 앞뒤로 해서 옆으로 해서, 네, 라인을 드리고 있는 이 아이는 어, 미금입니다. 미금 만 이천 원 하고요. 요 아이 색감 예쁘죠? 요 아이 아주 깜찍한데요. 카라리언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렸는데 그거는 굉장히 컸잖아요. 요 아이는 작은 포트에 들어 있습니다. 이 작은 포트에 들어있는 이 캐라리언은 팔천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는 콩코드라는 아이입니다. 콩코드, 콩코드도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 센티미터 분에 들어있는 이 콩코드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만 원 판매인데요. 네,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초코젤리입니다. 초코젤리, 초코젤리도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천 원. 초코젤리가 쌍두예요. 네, 쌍두로 이렇게 초코젤리들이 있고, 예, 여기는 이제 블랙퀸, 예, 작은 사이즈, 작은 포트에 들어있는 이 블랙퀸 육천 원입니다.
육천 원. 네, 이 아이들은 이제 가운데가 이렇게, 예, 빨갛게 빨갛게 물이 들어가죠. 이런 종류들의 아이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 아이들이 블랙퀸인데 육천 원이고, 얘 아이는 이제 실로니카, 실로니카라는 아이입니다. 실로니카, 실로니카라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어, 팔천 원 해요. 어, 색감이 뭐 핑크핑크해서요, 굉장히 예뻐요. 네, 이 아이들이 실로니카이고요. 이쪽에 샤니, 샤니라는 아이도 가격이 참 착해요. 네, 샤니 신상이죠. 네, 샤니도 팔천 원 합니다. 샤니, 샤니. 그리고 이 아이는 음, 코로키, 네, 코로키라는 아이입니다. 코로키. 이 아이는 육천 원 합니다. 코로키는 육천 원, 샤니는 팔천 원. 어, 그리고 실로니카도, 실로니카, 실로니카도 팔천 원 하죠. 그리고 블랙퀸, 어, 블랙퀸 아주 예뻐요. 블랙퀸 육천 원 합니다. 자, 이 아이들은 블랙 사바스입니다. 블랙 사바스. 어, 제가 블랙 사바스를 굉장히 많이 판매를 했는데요. 요번에 블랙 사바스들은 좀 사이즈가 커요. 그런데 이제 환엽성인 것보다는 약간 얍상하게 나오긴 했어요. 로제트들이. 예, 블랙 사바스는 어, 특징이 이렇게, 이렇게 그림을 그리죠. 어, 이렇게 분이 그림을 그립니다. 이런 블랙 사바스, 어, 사이즈가 지금 십 센티미터, 네, 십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네요. 구 센티미터 정도, 네, 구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요 아이들이, 예, 블랙 사바스입니다. 블랙 사바스. 예, 블랙 사바스 이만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블랙 사바스 이만 원에 판매되는 블랙 사바스. 그리고 이쪽에 가면은 라즈아가가 있어요. 라즈아가가 금이죠. 라즈아가 금인데 요 아이들이 라즈아가 금인데 요 아이들이, 예, 이렇게, 이렇게 있는, 예, 요 아이가 라즈아가 금이죠. 만 이천 원에 판매되는 라즈아가 금입니다. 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라즈아가가 이렇게 라즈아가 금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아이는 로즈가넷이라는 아이죠. 로즈가넷 만 원 판매하는 아이입니다. 로즈가넷. 그리고 찰스톤 만 원 판매하는 아이고요. 꼭지점이 빨갛게 이렇게 우리 들어왔네요. 찰스톤 만 원 판매하고요. 요 아이들은 마카롱입니다. 마카롱인데, 어, 마카롱 이렇게 볼까요? 마카롱입니다. 만 육천 원 판매되는 아이인데요. 어, 어, 색감도 곱고 정말 먹고 싶은 마카롱이라고 그래, 그래서 그런지 먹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마카롱, 예, 만 육천 원 하는 마카롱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은 아리아나입니다. 아리아나, 아리아나가 있고요. 이쪽으로 또 가면은 레종이라는 아이들입니다. 레종, 만원 판매되는 레종입니다. 레종. 그리고 이 아이들은 예, 챌린저 스토리, 챌린저 스토리 철화입니다. 챌린저 스토리 철화 만 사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들이죠. 네, 챌린저 스토리 만 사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들입니다. 어, 아모르 파티, 여러분들 많이 좋아하시죠? 아모르 파티 어, 군생입니다. 음, 묵은, 묵은 아이들이고요. 이 아이들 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글램핑크죠. 글램핑크 사이즈 보세요. 글램핑크 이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십 센티미터가 넘죠? 이런 글램핑크 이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얘들은 이제 요 아이 같은 경우는 레드와인이죠. 이만 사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레드와인 이만 사천 원 군생입니다. 레드와인 이만 사천 원이고요. 이쪽의 아이들은 이제 앙코르입니다. 앙코르. 앙코르는 지금 삼만 오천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앙코르. 네, 사이즈는 네, 십 센티미터, 네, 십 센티미터 정도 조금 못 되네요. 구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되는 앙코르들 삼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여기는 이제 핑크 샴페인입니다. 핑크 샴페인 이 아이들은 육천 원에 판매되고요. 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삼두군생, 이두군생 하는데 이 아이들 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소인제금입니다. 소인제금 만 원짜리입니다. 소인제금 만 원짜리. 예, 오, 육 센티미터 포트에, 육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소인제금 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여기 블루 아이언이 있네. 블루 아이언, 블루 아이언 삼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블루 아이언. 그리고 에보니 금입니다. 에보니 금. 어, 금이 제대로, 제대로 잘 들어왔어요. 이 십오 센티미터 정도. 네, 자, 이렇게 하면 네, 십오 센티미터 되는 포트에 들어있죠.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다육생활 되세요. 꽃빛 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